보고 싶었다, 월출아. 천황 야영장. I love 월출. 약 6시 탐방로 입구 진입. 약 1km 지점 13분 정도 오니까 이 갈림길이 나옵니다. 오늘 이 두 코스를 다 지나가 볼 건데 사람도 없고 하니까 구름다리를 먼저 가서 이쪽으로 내려오겠습니다. 천왕봉까지 2.7km. 제가 월출산 저번 산행 때 이 코스로 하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코스의 난이도를 아는데 역시나 맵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여기. 약 20분 지났고요. 경사가 가팔라집니다. 등산 시작 약 30분 1.5km를 조금 넘었고요. 큰 비골과 엄청난 기울기에 계단이 시작됩니다.
천황사에서 500m 왔고 구름다리는 400m. 구름다리는 가깝네요. 습도가 95%인데 엄청납니다, 진짜. 아, 다 땀이에요, 다 땀. 짧게 하나. 천왕봉 근처나 가야 산개 구경할 것 같습니다. 조용하고 좋네요. 순토 GPS상 약 2km, 시간 45분 소요. 정자입니다. 저는 출렁다리에서 저기서 조금 쉴게요. 구경도 좀 하고 촬영도 좀 하고. 이정표 맞습니다. 2km. 남은 거리 1.7km. 이 코스가 3.7km 구간이네요. 안돼! 곰탕 대슈! 지리산 천왕봉도 저를 세 번째 만에 반겨줬는데 월출산도 많이 튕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상은 갔지만 오늘은 사실 길게 탈락했어요. 산행을 좀 길게 탈락했는데 정상부에 가서 계속 이 곰탕이 이렇게 심하면 저 반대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으면 오늘 길게 20km 이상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이야.
엄청 뜨겁지만 않으면 이곳에서 이 경치를 보면서 식사하시면 차도 좋고요. 진짜 신선이 될 것 같습니다. 벤치 있습니다. <laughs> 한심하죠? 아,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야, 이 멋진 암릉 좀 오늘 오랜만에 구경 좀 하려고 왔는데, 야, 이거 진짜 심하네. 이거는 나그네의 꿈님도 저리 가랍니다. 이건 용운성님도 안 되고, 야, 이거 국민 난리가 이렇게 됐냐. 천왕봉 1.6km. 일단 천왕봉 가야죠. 아무리 못 가도. 여기가 하산할 때도 경사가 너무 세가지고 위험했거든요. 여기는 진짜 넘어지면 큰일 나니까 요런 안전바 꼭 잡으십시오. 정말 위험합니다. 자, 계단이 등산이 분들은 한 번에 올라가기 힘들잖아요. 그러면 잠깐 멈춰서 이 좌측 view를 보십시오. 원래 엄청 멋있습니다. 지금 곰탕이라 그렇지. 민달팽이? 맞나요? 뚜껑 없는 달팽이? 야, 이 계단 마지막 부가 엄청 섹시합니다. 엄청나요. <laughs> 세상에, 세상에. <laughs> 세상에. 야. <laughs> 아, 진짜 경사 돌았다, 여기. 덕유산에 이어서 끝나지 않는다. 계단 시리즈 2. 상당히 깁니다. 200m 밖에 못 왔습니다. 자, 또 다른 데크 시작. 오, 오, 이쁘다. 야, 이쁘죠? 오, 이거는 예쁘고 잘생기고 착한 사람 눈에만 보입니다. 엄청 예쁩니다, 지금 제 눈에는. 꽤 넓은 전망대 및 여유 공간입니다.
오늘 산행에서 처음 보는 야생화. 살짝 열리고요. 살짝. 야, 저 정상 올라가 한번 쫙 열어줬으면 좋겠는데 단 5분만이라도. 작은 정들이 있고요. 오, 와, 진짜 기가 막힌다. 이야, 엄청 섹시합니다. 엄청 우람하고. 여기 진짜 멋있는 곳입니다. 자, 뵈는 거 없지만 날 맑을 때는 꼭 보십시오. 기가 막힙니다. 와, 지금도 엄청 섹시해요, 그림이. 첫 다운이 시작됩니다. 다시 올립니다. 불길이 엄청 많습니다. 저 중간에 예쁜 야생화 밭도 있습니다. 천왕봉 900m. 아까 봤던 야생화 좀 가까워졌습니다. 짜잔. 이쪽에도 있어요, 야생화. 천왕봉 800m.
오, 시원해. 데크가 끝났고요. 여기도 날씨 맑으면 view가 좀 좋겠죠? 아, 요분 반갑네요. 만난 지점이죠? 삼각지점. 경포대에서 2.4km 올라왔을 때 여기입니다. 천왕봉까지는 500m. 야, 이 계단은 진짜 생각이 잘 만들었어요. 이 간격이 걷기 너무 좋습니다. 경사는 좀 있는데도 덜 힘들고요. 아, 계단 많다. 사람이 오를 수 없는 길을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다 만드는 코스입니다. 그냥 <laughs> 웃음만 나옵니다. 계속 엄청난 데크들. 하, 시원해. 아, 오늘 국민난료 체면 진짜 제대로 구겨졌습니다. 제가 오늘 할 말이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어떻게 합니까? 자연 주는 대로 봐야지. 자, 천왕봉 주차장 바람폭포 쪽을 경유해서 가겠습니다. 바람폭포 900m.
이거 그립이 별로 안 좋습니다. 이거 미끄러져요 계속. 천왕봉에서 600m 내려왔고 주차장까지 2.4. 이쪽이 산성대 주차장 가는 길입니다. 저는 산성대가 만대죠? 택시비도 깨지죠? 오, 갑자기 열렸어요. 갑자기 열렸어요. 갑자기. 오, 씨. 아, 이쁘다. 아, 이뻐. 오, 찍어야지. 아, 이거 비브람창 새로 만들었다는데, 와, 이거 완전 아닙니다 진짜. 제 휘파람 소리 반응해요. 오, 아, 자, 멋진 것 한 컷. 바람폭포 400m. 폭포 200m, 천황사 주차장 2km. 아, 진짜 미끄럽습니다 신발이. 쉼터 있고요. 이제 계곡 소리가 납니다. 아, 시원하긴 합니다. 가까이서 볼 수 있다는 장점은 있네요. 야, 여기 재미난 게 있네요. 언제 한번 와봐야겠는데.
출렁다리 코스에 비해서 이쪽 하산길은 거의 다 요 바위죠? 바위 계단이라 좀 불안정하긴 한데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코스가 좋을 거예요. 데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반대쪽이 더 좋고. 야, 여기에서 구름다리로 만나는 저기가 있네요. 300m만 가면. 대박. 등산과 다르게 하산길은 계곡을 계속 따라갑니다. 동백이 천황사 400m, 주차장 1.3km. 이쪽 구간이 좀 이쁘네요. 아, 귀엽다. 오, 멋있다. 야, 느낌이 너무 멋있어, 여기. 오. 이쪽 코스가 예쁘네, 여름에는 무조건. 경사도 훨씬 완만하고. 저라면 이쪽으로 올라오겠어요. 자, 여기 생각보다 깊습니다. 한 1m 될 것 같은데, 아, 요런 데는 좀 하나 열어주시지. 아쉽지만 이렇게 마치겠습니다.